여러분, 오늘 하루도 정말 열심히 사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특별히 또 더욱더 위험한 상황 속에서 하루를 살아내시느라, 또 여러분들의 일상을 살아내시느라 너무나 수고 많으셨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흔히 하는 인사 중에 하나가 샬롬 아니겠습니까? 평안하십시오, 평안하십니까, 평안하세요, 이렇게 인사를 하는데, 이 평안이라는 단어가 요즘처럼 더욱더 각별하게 다가오는 때가 없는 것 같습니다. 적어도 제가 살았던 인생 중에서는 그렇습니다. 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이 평안이라는 단어, 여호와 샬롬, 처음 쓴 사람이 바로 사사기에 나오는 기드온이었습니다. 기드온 하면 우리가 그 기드온의 300용사를 기억하고 있지요. 미디안과의 전쟁에서 대승을 거뒀던 그 사사 기드온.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알고 계시죠? 이 여호와 샬롬, 이 평안이라는 제단을 쌓은 것은 미디안과의 전쟁 후에, 대승 후에 쌓은 것이고, 쌓은 것이 아니고, 대승 후에 여호와 샬롬이란 말을 쓴 것이 아니라 그 전쟁을 앞두고 기드온이 했던 말입니다. 기드온이 쌓았던 제단이 여호와 샬롬이었고, 또 그때부터 이 샬롬이란 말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전쟁을 앞두고 기드온이 한 말입니다. 즉, 천하태평인 상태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절대절명의 위기의 상태에서, 또 큰 전쟁을 앞둔 상태에서 나왔다는 이야기죠. 그런 가운데서 기드온이 샬롬을 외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과 연합하였고 또 하나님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이었습니다. 바라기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진정한 샬롬을 외치고 또 그 샬롬 속에 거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두말할 나위 없이 우리가 먼저 그리스도와 연합하고 또 하나님의 뜻을 날마다 분별해 나갈 때 가능한 일이 되겠지요. 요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있어서 정말 필요한 능력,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 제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이 분별력이 아닐까 생각이 되어집니다. 어떠한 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어떠한 것이 내 욕심이고 내 오판이고 내 자만인지, 그것을 분별하는 능력이 요즘 시대에 더 요구되는 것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 분별력을 잃었을 때 우리는 경거망동할 수 있고 우리의 행동, 우리의 언행으로 인해서 나 혼자만 망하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를 또 멸망시킬 수 있고 공동체에 피해를 끼칠 수 있다는 것을 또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이 분별력이 아닐까 생각이 되어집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는, 이 전에 속한 우리 모두는 주님께서 주시는 그 지혜로 인해서 분별력을 더욱더 키우고 강화시켜서 이 세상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올바로 깨닫고 또 그 하나님의 뜻대로 행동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될 때 어떠한 시대 가운데서라도 우리는 진정한 이 샬롬을 외칠 수 있는 그러한 자들이 될 줄 믿습니다. 요즘 시대에 정말 더 필요한 삶의 요소가 있습니다. 물론 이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이것은 비단 이 시대뿐만 아니라 어느 시대건 간에 또 어느 단체이건 간에 가정에도 마찬가지고 회사에서도 마찬가지고 학교에서도 마찬가지고 교회에서도 마찬가지고 이 큰 이 사회에서도 마찬가지고 정말 필요한 삶의 요소가 하나 있는데 바로 칭찬입니다. 칭찬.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이 칭찬이라는 게 어느 순간부터 많이 메말라가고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되어집니다. 특히 직장 내에서의 칭찬은 더욱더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저도 긴 세월은 아닙니다만 이 직장 생활할 때 칭찬보다는 지적을 더 많이 받았고 더 많이 혼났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칭찬받지 못했기 때문에 나도 누구를 칭찬하는데 인색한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특히 요즘같이 또 위축되고 있는 이 사회 분위기 속에서는 더욱더 칭찬이 메말라 가고 있지요. 자영업자들의 그 줄어드는 매출 속에서 그 정말 슬픈 가운데 어떻게 칭찬이 우러나오겠습니까? 또 굳어져가는 이 사회 분위기 속에서, 경제 분위기 속에서 칭찬은 더욱더 메말라 가고 있습니다. 어디 사회에서만 그렇습니까? 교회에서도 그렇습니다. 모이지를 못하니 함께 또 이 믿음 안에서 교제하고 함께 모이지를 못하니 또 서로 간에 칭찬할 수 있는 기회도 줄어들었고 또 그런 방법들도 많이 퇴색되어져 가는 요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사회에 필요한 요소, 특별히 그리스도인들에게 필요한 이 삶의 요소 가운데 정말 중요한 것이 칭찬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잘못된 행동, 성경적이지 못한 행동에 대해서도 무조건 칭찬하라 이런 말씀이 아니라 작은 어떤 선행이나 작은 행동에도, 올바른 행동에도 더욱더 칭찬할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칭찬을 할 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이 칭찬의 기준을 우리가 어떻게 잡고 있는지, 무엇을 기준으로 우리가 칭찬을 하는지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것에 대해서 생각해 보셨습니까? 자, 어떠할 때 칭찬을 해야 합니까? 그리고 또 무엇을 해야 칭찬을 받습니까?
우리는 뭐 이렇게 칭찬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고 있고 또 어떤 칭찬의 그 필요성, 이것이 얼마나 유익인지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만, 자, 그 기준이 무엇인지 뭐 우리가 명확하게 딱 이거다라고 설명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뭐 단체마다 또 뭐 공동체마다 뭐 회사마다 학교마다 어떤 또 가정마다 이 칭찬의 기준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이것을 어떻게 자 이것이다라고 얘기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제 나름대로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과연 이 사회에서 어떤 공통된 칭찬의 기준은 뭐 마련할 수 있을까? 그것이 과연 존재할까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제 짧은 생각으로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우리가 상식적인 행동만 해도 칭찬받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상식적인 행동. 자, 이 말을 바꿔 설명해드리면 비상식이 더 통용되고 있는 사회다 보니 작은 상식적인 행동에도 우리가 칭찬할 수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런 생각을 해보니까 또 씁쓸하기도 하죠. 아, 상식적인 삶은 교양인들에게 당연한 것인데 이것을 해도 이것만 해도 칭찬거리가 되는가라는 그런 생각을 해보니 좀 씁쓸하기도 한 것이 사실입니다. 자, 그렇다면 사회에서의 칭찬은 그 기준은 우리가 어떻게 정할 수 없고 어떻게 뭐 우리가 각각마다 다르지만, 그러나 이 믿음 안에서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칭찬은 자, 어떤 자들이 칭찬을 받을 수 있는 자들인지, 무엇이 칭찬거리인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바울이 오늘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18절 보십시오. 자, 옳다 인정함을 받는 자는, 옳다 인정함을 받는 자가 누굽니까? 바로 칭찬받는 자가 옳다 인정함을 받는 자지요. 자, 그렇다면 어떤 자가 칭찬받는지, 자, 어떤 자가 옳다 인정함을 받는 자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것은 주님께로부터 옳다 인정함을 받은 자, 주님께 칭찬받는 자. 자, 그 자는 어떤 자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자기를 칭찬하는 자가 아니요. 자, 옳다 인정함을 받는 자는 자기 스스로 칭찬하는 자. 자, 내가 만든 내 기준에, 자, 나는 이 정도 했으면 됐어. 나는 이렇게 하니까 이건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거야. 자, 나의 이 행동은 공동체에 참 유익이 됐으므로 나는 옳다 인정함을 받는 그런 자일 거야 라고 스스로 기준을 정해놓고 스스로 생각하면서 그렇게 생활하는 자, 그렇게 살아가는 자. 자, 그러한 자가 옳다 인정함을 받는 자가 아니라는 겁니다. 여기서 옳다 인정함을 받는 자라는 뜻은, 자, 하나님께로부터, 주님께로부터 용납받은 자, 자, 주님께로부터 인정받은 자, 주님께 속한 자, 뭐 이런 뜻이라고 합니다. 자, 하나님께로부터 용납받은 자는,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자는, 자, 자기 스스로 기준을 세워놓고 막 나는 정말 이 정도면 훌륭한 그리스도인이야, 이 정도면 정말 괜찮은 교양인이야, 아, 이 정도면 나는 정말 이 사회에서도 어디 가서도 꿀리지 않아 물론 이제 어떤 정말 그런 행동을 해서 그렇게 생각하는 자들도 있겠습니다만, 여러분, 사람의 생각이 우리의 기준이 언제나 완전한 건 아니죠. 절대적인 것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내가 생각했기에 내가 생각할 때 이 정도면 괜찮다라고 여기는 것이 남이 볼 때는 또는 여러 사람들이 볼 때는 객관적으로 볼 때는 아닐 때가 더 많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이 이 얘기를 지금 왜 하느냐? 자, 이 칭찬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10장 12절 한번 보십시오. 고린도 후서 10장 12절. 자, 우리는 자기를 칭찬하는 어떤 자와 더불어 감히 짝하며 비교할 수 없노라. 자, 우리는 자기를 칭찬하는 어떤 자와, 아시다시피 고린도 교회는 지금 이제 그 고린도 전서와는 환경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그리스도를 대적하고 이제 바울을 대적하는 자들이 자, 교회 안에 이상한 칭찬 문화를 가지고 왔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무엇인가를 자꾸만 섞고 말씀을 혼잡하게 하는 자들이, 자, 봐라, 이 정도면 대단한 거 아니냐? 이 정도면 나는 바울에 비해서 나는 전혀 부족하지 않다. 오히려 내가 바울보다 낫다. 이것이 진정한 하나님의 가르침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이다 라고 그렇게 교인들을 혼란시키고 더 나아가서 자기가 맞다, 자화자찬하는 자들이 너무나 많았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러한 자들은 어떤 자들이냐 보십시오. 자, 그러나 그들이 자기로서 자기를 헤아리고 자기로서 자기를 비교하니, 자, 이 말을 쉽게 표현하면 자기가 자기 주관적으로 기준을 만들고 거기에 나는 부합됨으로 나는 칭찬받을 만하다, 나는 옳다 인정함을 받는 자다라고 그렇게 말하는 자들이 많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 자들의 특징이 바로 스스로 기준을 정하고, 자, 스스로 옳다 하고 나는 칭찬받는 자다, 이 정도면 괜찮다, 이렇게 교만한 행동을 하고 교만한 생각을 하는 자들. 자, 그러한 자들은 뭐라고 합니까? 지혜가 없도다라고 말합니다. 지혜가 없도다. 여러분, 지혜가 없도다라는 말의 의미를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겠습니까? 지혜가 없다. 뭐 지혜가 없다, 뭐 생각이 없다, 지식이 없다. 자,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지만 생각할 수도 있지만 더 근본적으로 따지고 들어가면 여러분, 지혜의 근본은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즉 지혜가 없도다라는 말은 그들에게 하나님이 없다라는 말과 일맥상통한 그런 표현입니다. 자기 스스로 자화자찬하고 자기 스스로 기준을 만들어서 스스로 칭찬하고 그렇게 성도들을, 공동체를 흔드는 자들은, 더군다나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는 자들은, 자, 그들에게는 진정한 하나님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즘 시대를 바라볼 때 제가 아까 분별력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이 분별력이 없이는 정말 위험한 행동들이 많이 나타나는 것을 우리 모두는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일들이 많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지혜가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없기 때문입니다. 자, 바라기는 우리 모두는, 이전에 속한 우리 모두는 지혜가 충만하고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으로 가득 찬 그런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그러면서 바울은 이야기하지요. 자, 옳다 인정함을 받는 자는 자기를 칭찬하는 자가 아니요 오직 주께서 칭찬하시는 자니라. 자, 주님께 인정받은 자가 옳다 인정함을 옳은 사람이고 칭찬받을 만한 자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주님께 칭찬받는 자는 어떠한 자가 주님께 칭찬받습니까? 자, 어떠한 자가 주님께로 옳다 인정함을 받는 것입니까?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 이제 바울의 삶을 놓고 봤을 때 우리 모두가 알고 있는 것처럼 바울의 삶은 하나님께로부터 칭찬받은 자의 삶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로부터 칭찬받는 자의 첫 번째 덕목은 아마 자기 부인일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나를 주장하고 나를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나를 부인하고 십자가 앞에서 철저히 나를 부인함으로 내 속에 살아계시는 삼위 하나님을 인정하며 그 하나님의 뜻에 따라 그리고 그 하나님의 생각에 따라 살아가는 자. 자, 그러한 자는 하나님께 칭찬받는 자, 주께서 칭찬하시는 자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이 말을 절대 오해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나는 하나님께만 칭찬받으면 돼. 주님께만 칭찬받으면 돼. 나는 그러한 삶을 살면 돼. 사람들의 칭찬, 사람들의 찬사 필요 없어. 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완전히 잘못됐다라는 것은 아닙니다만, 자, 그런 생각이 너무 치우쳐 버리면 어떤 공동체로서의 융화는 이제 힘들어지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정확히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칭찬받는 자는 사람에게도 칭찬받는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을 사랑하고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피조물을 소중하게 여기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틀림없는 하나님의 법칙입니다.
주님께로부터 칭찬받는 자는 사람들에게도 칭찬받을 수 있다는 것. 물론 사람들에게 외면받고 사람들에게 이제 철저히 버림받을 수도 있습니다만, 그러나 기억해야 할 것은 시간이 흘러 역사가 기억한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물론 이제 주님께로부터 칭찬받은 자였고, 당시에 로마로부터 이제 버림받았고 감옥에서 외롭게 죽임당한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바울을 외로운 사람, 불쌍한 사람으로 기억합니까? 절대 그렇지 않죠. 하나님께 칭찬받고 사람들에게, 모든 성도들에게 칭찬받는 그러한 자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역사가 증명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시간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삶에 있어서 우리가 누군가를 칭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옳다 인정함을 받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옳다 인정함을 받는 사람. 거듭 말씀드리지만 분별력 있는 자가 하나님께로부터 옳다 인정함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과 세상의 소리를 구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피하 간의 식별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인사살을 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자는 하나님께로부터 칭찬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물론 저도 생각해 볼 겁니다. 과연 나는 하나님의 뜻을, 이 시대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생각을 분별할 수 있는 그 분별력이 있는가? 세상의 소리와 하나님의 음성을 구분할 수 있는 그 능력이 나에게는 있는가? 어쩌면 그 하나님의 음성과 이 세상의 소리를 구분하지 못해서 갈팡질팡하고 갈 바를 알지 못하고 헤매이고 움츠러들고 있지는 않은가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성도들에게 분별력이 장착되는 순간 하나님의 뜻과 또 이 세상의 소리를 구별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게 되는 순간 그 파급력은 엄청날 것입니다. 여러분, 벌써 오늘 하루만도 300명이 넘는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정말 그 어려움을 당한 이들에게 하나님의 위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살고 있는 인천에서도 계속해서 확진자가 나타나고 있고 이 교회 근처에서도 자꾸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상황은 짧은 시간 안에 끝날 것 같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우려하던 상황이 벌어졌지요. 돌아오는 주일부터, 아니 지금 예배도 마찬가지죠. 비대면 예배로 돌아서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는 장소가 중요한 것도 있지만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가 바로 예배의 자리입니다. 틀림없습니다. 그러나 성도들이 모여서 함께 교제하며 드리는 그 예배의 힘도 결코 무시할 수 없습니다. 또 거기서 나오는 은혜와 힘이 정말 막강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 성도의, 우리 교회의 존재의 이유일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벌써부터 제재가 들어오고 있고 제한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우리의 예배의 모습이 많이 흐트러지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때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누군가 저에게 물어본다면 저도 명확한 대답을 드릴 수가 없는 것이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왜냐하면 저 역시 이러한 시대를 처음 살아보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한 때에 그런 어려운 삶을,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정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분별력입니다. 그 분별력으로 인해서 하나님께로부터 칭찬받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생각을 알고 그것대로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이 우리에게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칭찬받을 수 있는 자요, 또 나아가서 사람들에게 칭찬받을 수 있는 자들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사랑하고 존경하는 성도 여러분, 행여나 우리가 우리 스스로가 어떤 기준을 설정해서 뭐 이만하면 됐지, 이 정도면 괜찮지 라고 생각하면서 그러한 우리를 좀 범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에이, 뭐 이 정도면 됐지, 어려운 시대인데 하나님도 이해해 주실 거야. 물론 하나님도 이해해 주십니다. 그러나 그것을 우리가 얘기할 것은 결코 아닙니다. 혹은 우리가 기준을 세워놓고 이 시대 가운데 남을 판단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이렇게 하는데 저 사람은 저렇게 못할까? 왜 저 사람은 믿음이 부족한가? 저 사람은 저렇게 분별력이 없나? 자, 이렇게 우리가 판단하거나 평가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은 우리가 힘을 합칠 때이지 우리가 서로 오인 사격을 해서는 안 될 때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먼저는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그 분별력을 갖기 위해서 노력해야 될 것이고, 더욱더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 더욱더 하나님께 매달려야 할 것이고, 무엇보다 하나님의 생각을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털어놓아 주시기를 우리가 바라야 되는 것인 줄을 우리가 깨닫습니다. 좀 그러한 삶을 우리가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삶에 있어서 이 필요한 요소인 칭찬, 우리가 먼저 많이 실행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더 볼 수는 없지만, 마주할 수는 없지만, 그러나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우리 공동체 가운데 이 칭찬이 넘쳐나는 그러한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한 삶 가운데 또 오고 가는 칭찬 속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그러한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당신의 일을 펼쳐나가실 것을 우리는 또한 기대했으면 좋겠습니다. 비록 힘들고 어렵지만 우리가 그 하나님을 바라며 또한 성도로서 품격을 지켜나가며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감사합니다.